별별역사. 해당 영상은 기밤이네 귤농장의 제작 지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들리시는 이 노래 범 내려온다. 저도 굉장히 재밌게 듣고 있는데요. 이 노래를 듣다 보니까 멍하니 듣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조선의 그 많던 호랑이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별거 별거 다 알아보는 별별역사, 오늘은 조선의 호랑이가 다 어디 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숭 꼬리는 잔뜩.
한국의 호랑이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이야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韓国にはまだ虎がたくさんいると聞きました。이제 한국에는 호랑이가 없어. そんなはずがないですよ。昔から白頭山虎が有名じゃないですか。 당신들 일본 사람들이 다 잡아가는 바람에 호랑이 씨가 말랐소.
제압되었습니다.
이 둘의 내용은 역사적 사실과는 먼 얘기긴 하지만 당시 반일 감정과 어우러져 일제가 강제 점령기 동안 조선의 호랑이를 모두 잡아갔다라고 생각하게 만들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는 어땠을까요? 별별 역사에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조선의 호랑이. 십오, 십육 세기 한반도에는 굉장히 많은 호랑이와 표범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추정으로는 사천에서 육천 마리 정도가 존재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려말선초에는 왜구 때문에 해안선 주변에서는 사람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고려정부는 왜구가 해안선을 침범하자 민가를 모두 내륙으로 옮겨버리는 놀라운 정책을 펼칩니다. 덕분에 사람이 떠난 곳은 야생동물의 천국이 될 수 있었죠. 마치 지금 디엠지처럼 말이죠. 고려에서 조선으로 나라가 바뀌면서 국방력을 되찾자 사람들은 다시 해안마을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인간이 호랑이의 영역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호환이라는 인간과 호랑이의 갈등이 야기되기 시작하는 거죠. 호랑이의 만나는 구체적인 모습은 조선왕조실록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범이 성에 들어오니 흥국리 사람이 이를 쏴 죽였다. 물론 고려시대에도 이런 갈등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은 고려와 달리 정부 차원에서 호환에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호랑이를 잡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태종 이 년의 기사를 보시죠. 경상도에 범이 많아 지난해부터 범에 물려 죽은 사람이 몇백입니다. 연해 구 년이 많아 사람들이 길을 잘 갈 수 없사온데 하물며 밭을 갈고 김을 맬 수 있겠습니까?
이 기사에서 알 수 있듯이 조선은 나라를 재건하는 과정에서부터 호환을 염두에 두었고 이는 곧 포호정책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시간이 좀 더 흐른 세종 때의 기록을 보시죠. 네, 들으니 풍양산에 범 세 마리가 있다고 한다. 가서 잡게 할 것이니 병조에서 군사를 뽑아 보내도록 하라. 앞서 본 기록과 같이 조선은 군사를 동원해 호랑이를 사냥하기 시작합니다. 호랑이를 잡던 이들을 착호갑사라고 부릅니다. 착호갑사는 범을 잡는 갑사라는 뜻으로 갑사는 태종이 고려말 사병을 혁파한 후 개편한 고급 병종입니다. 착호갑사의 존재 자체는 태종 때부터 있었으나 세종 삼 년에 제도화되었습니다. 당번과 하번을 나누어 이십 명씩 운용하였다고 하는데 성종 십육 년에 이르면 착호갑사의 수가 사백사십 명에 달았다고 하네요. 중앙군뿐만 아니라 지방군에도 호랑이를 잡는 군조직이 존재했습니다. 이들을 착호군이라고 부르는데 평안도 강계 착호군의 포수들은 조총탄환 한 발로 호랑이를 잡는 걸로 유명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호랑이를 많이 잡으면서 일 년에 잡히는 호랑이의 수는 인조 십일 년을 기준으로 일 년에 백오십 마리 정도로 추정됩니다. 게다가 전라도 같은 경우는 경지 면적이 늘어나면서 호랑이의 서식처마저 사라져버렸습니다. 호랑이의 가죽을 세금으로 바치라는 중앙정부의 요구에 나무 한 그루 없는데 호랑이 가죽을 어떻게 바치냐는 상소도 남아있죠. 서식지 환경도 좋지 않고 국가에서 나서서 호랑이를 조지기 시작하니까 호랑이의 개체수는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급격히 낮아졌습니다. 결국에는 호랑이를 잡아 표식으로 가죽을 바치게 하던 제도는 영조 즉위년에 완전히 폐지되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의 호랑이. 앞서서 조선에서 호랑이를 먼저 조져놨기 때문에 조선 총독부가 해수구제 사업으로 죽인 호랑이의 수는 생각보다 얼마 되지 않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간 사냥한 호랑이의 수는 총 구십칠 마리였습니다. 호랑이보다는 표범이나 늑대를 많이 잡았죠. 몰래 호랑이를 밀렵해서 기록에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개체수 자체가 크게 줄어든 상황이었으니 포획 숫자에 큰 변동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결론입니다. 조선의 호랑이는 정말 모두 일본이 죽였을까라는 질문에 우리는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조선의 생태적 환경이 변하고 국가 차원에서 호랑이를 사냥하면서 호랑이의 개체수는 조선시대 동안 아주 적어졌습니다. 거기에 일제는 막타로 해수구제 사업으로 호랑이를 모두 사냥함으로써 호랑이는 한반도에서 완전히 멸종하게 됩니다. 호랑이의 멸종은 일제가 막타를 친 건 맞는데 사실 조져놓기는 조선이 다 조져놓았다는 얘기입니다. 결코 일제가 조선을 불법적으로 침략하고 점령했다는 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러나 일본 때문에 한국 호랑이가 멸종했다라고 하는 것은 좀 팩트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오늘도 별별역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